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수신일반 이 제사 절 수신부문수수료 운용지침, 제오 절 고객등급제, 제육 절 타행환 자금반환 청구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자, 책은 백팔십팔 페이지고요. 용어의 정의부터 보겠습니다. 창구에서 뭐 자주 일어나지 않은 거래 수수료에 대해서 또 한번 알아보기도 하고요. 아는 수수료들은 정리해보는 그런 시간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창구에서 주로 좀 일어나는 부분이죠. 육 번도 마찬가지고요. 오 번 한번 볼게요. 가계당좌예금 개설 수수료입니다. 요즘에는 뭐 개설을 하는 업체들이 잘 없죠. 하지만 개설을 하게 되면 이렇게 수수료를 또 징구를 하게 됩니다. 칠 번 보겠습니다. 금융거래 정보 제공 수수료입니다. 어, 이런 정보를 제공하는 경우에요. 어, 통보에 소요되는 비용을, 어, 정보 제공 요건자에게 수수료를 받게 됩니다. 이천 원 정도 받게 되고요. 팔 번 보겠습니다. 타행 발행 자기압수표 대지급 수수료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고객이 신한은행 십만 원짜리 현금 처리해달라. 요럴 때 네오비스에서 저희가 바로 지급을 하죠. 그때 장당 천 원을 받게 됩니다. 자, 구 번 사채원리금 지급 대행 수수료란 뭘까? 회사가 자금 조달 목적 사채를 발행하는 경우에요. 원리금 지급을 대행해 줄 때 어, 징수하게 되는 수수료고, 명의변경 수수료는 뭐 예를 들어 사업자가 오셔가지고 사업자 번호를 그대로 놔두고 상호만 좀 바꿔달라 라고 하실 때 받는 수수료가 되고요. 뭐 개인이 개명을 하거나 하면 수수료는 안 받게 되죠. 자, 십일 번 질권 설정 수수료는요. 어, 수신 일반 일에서 팔 절에서 아마 질권 설정에 대해서 배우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런 업무 처리를 할 때 수수료를 받게 됩니다. 백팔십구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어, 십이 번 미사용 자기압수표 반환 수수료라 하면요. 어, 예전에 오만 건, 오만 원권이 어, 나오기 전에 정말 많이 했었던 건데, 새마을금고나 뭐 신협에서 아침에 저희 은행에, 어, 우리 은행에 와서 자기압수표를 발행해간 후에 이를 사용하지 않고 당해에게 반환하거나 지급 청구할 때 받는 수수료를, 어, 미사용 이렇게 말합니다. 자, 십삼 번 환수수료라 하면요. 창구 송금 수수료를 말합니다. 다른 은행에 보낼 때 또 십사 번이 부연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읽어보시면 되고요. 십오 번 납품 대금 지급 대행 수수료라고 하는데요. 어, 우량한 기업체들이 어, 물품이라든지 용역 공급을 계약을 맺은 그런 기업, 협력 기업이 있어요. 그런 협력 기업에 대금을 지급을 해야 되는데 그 지급을 당행과 제휴를 해서 저희가 대행해서 지급하는 수수료를 말합니다.
자, 십육 번은 주식 납입금 업무 대행 수수료인데요. 주식회사의 설립 또는 증자할 때 대행해줄 때 받는 수수료를 말합니다. 수수료 대행 그 정의에 대해서 한번 쭉쭉 읽어봤고요. 백팔십구 페이지의 제오 조 징수 기준도 한 번씩 그냥 한번 읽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업무할 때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쭉쭉쭉 넘기셔서 이백일 페이지로 넘겨주시겠습니까? 자, 제오 절 고객 등급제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고객 등급제를 실행하는 이유는요, 이백일 페이지의 목적에 있죠. 나 한번 보게 되면 뭐 기존 고객 이탈 방지 및 우수 거래 지속적인 관리를 통해서 영업력을 강화하는 목적이겠죠. 백팔십, 이백일 페이지에 이 번 대상 고객에도 개인 고객, 법인 고객으로 나눠져 있고요. 자, 삼 번 세대 고객을 한번 보겠습니다. 세대 고객은요, 세대원의 거래 실적을 대표 고객의 실적에 반영을 해서 세대원 전원에게 동일한 등급을 부여를 하는 겁니다. 자, 좀 자세히 볼게요. 세대 구성은요, 대표 고객, 주 고객과 세대원으로 구성이 됩니다. 대표 고객은 아무래도 금융결정에 있어 주결정권을 가진 고객, 세대원은요, 부모, 배우자, 자녀 이렇게까지 됩니다. 등록 방법은요, 관계예금 등록을 설정을 하셔야 되는데 네오비스에 화면이 있죠. 관계예금 정보관리라는 화면에서 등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객 요청에 의해서 세대 등록을 할 때는요, 이런 등본이라든지 가족관계 증명서를 받아가지고 등록을 해주셔야 됩니다. 뭐 자산이 어, 대표 고객에게 좀 다 노출되기 때문에 어, 부부들 중에서도 뭐 노출을 꺼려 하시는 분들은 뭐 안 하시기도 하죠. 넘어갈게요. 이백이 페이지 가겠습니다. 오 번의 고객 등급 선정 기준입니다. 개인 고객 한번 볼게요. 개인 고객은 평점으로 어, 보기도 하고 수신평잔으로 보기도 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평점, 평점 및 수신평잔 중에서 상위 등급에 유리한 것 또는 이겠죠. 이 둘 중에 하나에 해당되는 경우에 적용이 되고요. 어, 매월 말일 기준으로 일월 십일 날 선정이 되고 적용 등급은 최근 삼 개월간 최상위 등급을 적용을 하게 됩니다. 자, 넘겨서 이백육 페이지 구 번 주거래 영업점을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업무하시다 보면 회계점은 우리 지점이 아닌데 어, 주거래가 당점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 왜 이럴까 궁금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주거래 영업점을 언제 선정하고 어떤 기준으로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수 고객들을 한번 볼게요. 가에 해당되는 우수 고객들은요, 매년 초 주거래 영업점을 선정을 하게 됩니다. 변경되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하게 되고요. 어, 여신과 수신을 함께 보유한 고객은요, 여신 취급점을 주거래로 하게 되고요. 여신 복수 거래처는 다음 순서에 정합니다. 외환 여신과 원화 여신은 외환 여신으로 일 순위, 여신이 두 개 있는 영업점은 잔액이 큰 영업점, 수신만 있는 경우에는 수신평잔 높은 영업점으로 이렇게 선정이 됩니다.
자, 넘어가서 이백십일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제육 절 타행환 자금 청구 반환입니다. 어, 창구에서 가끔씩 일어나던 제자리에 오죠. 고객이 인터넷 뱅킹에서 계좌번호를 잘못 눌렀다, 또는 금액을 자동화 기기에서 뭐 금액을 잘못했다, 어떻게 하냐 많이 오시죠. 그럴 때 타행환 자금 반환 청구를 해드리는데요. 대해서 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번 청구 반환 종류는 타행환 거래라든지 창구에서 이런 경우에는 당일은 뭐 취소를 하면 되는데 당일 이전 거래를 반환하겠죠. 자동화 기기 거래는요, 당일이라도 취소가 안 되기 때문에 자금 반환 청구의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자, 삼 번 업무 운영 시간을 보겠습니다. 자금을 청구하는 건요, 저희 부산은행 고객이 다른 은행으로 잘못 보냈을 때 다른 은행에, 다른 은행 고객아 돈 좀 돌려다오 하는 게 청구고요. 나 자금 반환 운영시간, 반환은요, 다른 은행 고객이 부산은행으로 잘못 보냈을 때 조금 돌려줄 수 있을까라고 하는 거죠. 요런 운영 시간들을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사 번으로 넘어갈게요. 업무 처리 방법을 한번 볼 텐데요. 가에 당행에서 타행으로 자금 청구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 고객이 창구에 오시게 되면요, 어, 청구서 확, 및 확약서를 받게 되고요. 고객 상담부를 통해서 접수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은행에 안 오셔도 좀 편리하게, 어, 접수를 할 수가 있겠죠. 이 번, 가로 이 번. 타행환 거래 요런 것들은 여기에서 조회를 하게 되고요. 자동화 기기는 여기에서 거래를 일단 먼저 조회를 하게 됩니다. 그 조회한 거래를요, 여기에 들어가서, 어, 접수를 하게 됩니다. 이런 내용도 한번 읽어봐 주시고요. 이백십이 페이지에 가로 삼 번 보겠습니다. 어, 창구에서 접수한 거 말고 고객 상담부를 통해서 청구한 부분은 어떻게 처리가 될까? 등록이 알림창에 팝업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렇게 되면 고객은 접수는 고객센터를 통해서 편리하게 했지만 향후 관리는 해당 영업점에서 관리를 해 주셔야 된다는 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백십삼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나인데요. 타행에서 반대의 경우입니다. 타행에서 부산은행으로 자금 반환 좀 해줄 수 있을까? 이렇게 요청이 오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요, 어, 반환 요청 접수일 최초 타행한 거래 조작자 화면에 알림 메시지가 뜨죠. 그래서 메시지 내용대로 시키는 대로 안 하면, 그죠? 조회를 안 하게 되면 타행한 송금이 안 됩니다. 여러분도 한 번씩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그런 경우에 이 관리를 뭐 책임자에게 어, 드리는 경우도 있고 뭐 본인 자리에서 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럴 때는요, 자금 반환 예금주에게 청구를 좀 해, 그 청구 내용을 통지를 해야 됩니다. 당일 유무선으로 접촉 삼 회 이상 통지를 해야 되고요. 오늘 당일 접촉이 실패를 했어요. 그러면 접수일 포함 삼 영업일 이내 통화를 오 회 이상 해야 되고요. 문자를 삼 회 이상 보내야 되고 이렇게 통지를 해야 합니다. 자, 이백십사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오 번 유의사항을 한번 읽어보면 어, 자금 반환의 흐름을 조금 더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를 보겠습니다. 어, 청구은행의 자금 반환을 뭐 네오비스에서 또는 상담부에서 등록을 하게 되면 실시간 금융결제원을 통해서 자료가 반환은행으로 또 넘어가게 되고요. 반환은행이 또 고객과 연락을 취해보고 자금 반환을 등록을 할 수도 있고 반환을 못한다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자료들이 실시간으로 통해 가지고 어, 청구은행에 정보가 넘어가게 됩니다. 요 밑에 것도 한번 읽어봐 주시고요. 이백, 그 이백십사 페이지 마에 밑에 한번 보겠습니다. 타행으로부터 자금 반환 관련으로 지급 요청을 좀 해달라고 요청이 있는 경우에는요. 임의로 하면 안 됩니다. 반드시 예금주에게 사실을 통지하고 지급 정지를 해야 됩니다. 동의할 때만. 어, 강제사항이 아니죠. 협조사항입니다. 당행의 예금주로부터 민원이 발생하지 않도록 어, 우리 고객이 더 중요하겠죠. 사 보겠습니다. 어, 송금 금액 청구 시에요. 반환은행은요, 전액 반환을 하면 좋겠지만 부분 반환 처리도 가능합니다. 어, 남은 차액분은요, 재청구를 해야 됩니다. 아 보겠습니다. 삼십일 일 이후부터는 반환이 불가하기 때문에 재청구를 하셔야 합니다. 자 볼게요. 타행카드로 당행 자동화기기 현금 출금하고 씨디기에 돈 놔두고 가는 경우 있죠. 이런 경우에 안 찾으러 오게 되면 출납 가임금으로 일단은 들어가게 되는데 이런 부분도 청구 없이 자금 반환 처리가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 페이지 이백십오 페이지입니다. 육 번 통지 의무인데요. 은행 측에서 과실, 뭐 직원 실수가 있을 수도 있고 전산 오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타행 송금을 부득이하게 처리했을 때는요, 제발 어, 송금 의뢰인에게 구두 또는 에스엠에스를 통해서 취소 사유 내역을 지체 없이 통지를 해야 됩니다. 통지하고 나서 이런 기록을 해주셔야 되고요. 또 참고로 고객의, 어, 고객의 오류를 일 때는 원칙적으로 취소가 안 되고, 어, 타행한 자금 반환 청구를 해야 된다는 그런 규정도 한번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